경상북도 상주시 화북면 속리산 국립공원과 옥량폭포 등 수려한 폭포가 많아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곳입니다. 시민사회단체 활동가 이다나 씨는 일 년 전부터 이곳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 작년이 아니고 몇 년 전 된장. 메주 할 때 그 메주 삶은 물, 메주콩 삶은 물, 물, 그 국물 남은 거랑 내년 봄 되면 음. 이 장이 제일 맛있어요.
이다나 씨는 아버지의 뜻을 잇고자 이십 대부터 노동운동 등을 하면서 모두가 평등하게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한길을 달려왔습니다.
이런 건 이제 아직 빈 항아리. 그 당시에 이제 시민사회단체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팔십 년대 말부터. 그래서 뭐 청년회 활동도 하고, 그러니까 직장 다니면 살 수 있는 거니까 애 데리고 가서도 할 수 있고, 그러면서 약간 세상에 대한 끈을 안 놓은 거죠.
이다나 씨의 아버지는 가난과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선 노동계급이 중심이 되어 사회 변혁을 이끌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노동자 중심의 전위정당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다가 남조선 해방전략당 사건으로 십 년의 징역을 살고 출소했지만 그 후의 삶도 창살 없는 감옥이었습니다. 모진 고문 등의 후유증으로 안타깝게도 쉰다섯 살의 나이에 세상의 끈을 스스로 놓아버렸습니다.
인생의 제일 정말 최고의 활동기라고 할 수 있는 그 사십 대를 징역에서 보냈는데 뭘 할 수 있겠어요. 거기다가 일단 좋은 글씨는 가슴에 딱 붙어 있는데 어디 정말 취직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아버지에게 이 철없는 딸들은 너무나도 바라는 게 많았던 거예요.
이형락 씨의 딸들은 아버지의 뜻을 기리기 위해 혁명재단을 만들어 통일과 민주화 그리고 평등한 세상을 만드는 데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다나 씨와 같은 아픔을 겪은 가족들의 사연을 들여다봅니다.
경기도 남양주시에 있는 마석 모란공원 민족민주열사 묘역. 이단아 씨 등 남겨진 가족들은 아버지 이형락 씨를 이곳에 모셨습니다. 민족이 하나 되어 자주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세상, 부패한 권력에 의한 죽음이 없는 세상, 가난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없는 평등한 세상을 만들고자 했던 이형락 씨. 자상하고 인간애가 깊어 모든 사람은 평등하며 존중되어야 한다고 자식들에게 온몸으로, 삶으로 가르쳐왔던 그런 아버지였습니다.
할머니 등에 업혀서 업혀서 언니들 혼나는 거, 저희 삼촌이 되게 엄했거든요. 삼촌이 되게 엄해서 삼촌한테, 아버지는 한 번도 우리 형제들을 큰 소리로 나무란 적도 없어요. 큰 소리로 나무란 적도 없는데, 대신에 이제 삼촌이 거의 군기반장이라서 막 삼촌은 몽둥이 들고 막 혼내키고 막 이래 막 정말 구보도 시키고 언니들한테 막 그랬었는데, 아버지, 무상이가 결혼을 한답니다. 제 결혼할 때도 아버지가 손잡고 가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 텐데, 제 결혼식도 못 보셨는데 아버지에게 부끄러운 자식 안 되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았습니다. 하늘에서도 제 자식들 잘 사는 모습 봐주세요. 다음에 며느리랑 같이 올게요.
일생을 노동운동가로 활동하면서 이 땅에서 소외받는 노동자들이 존중받고 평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애써왔던 아버지. 정의와 민중의 순박함을 사랑하며 참세상을 꿈꾸던 이형락 씨는 그 뜻을 담아 다섯 명의 자식들 이름을 지었습니다. 정애, 민애, 순애, 다나, 선아. 자식들은 그 뜻을 받들기 위해 묘비에 새겼습니다.
아이들을 낳으면서 아버지가 생각했던 세상을 딸들의 이름을 통해서 그렇게 표현하시지 않았나 하는 거죠. 정말 정의, 정의롭고 민중이 살만한 세상, 그러니까 순박함이 이렇게 미덕이 되는 세상.
그러려면 좀 정말 혁명적으로 세상이 바뀌어서 기존의 세상은 완전히 뒤집어 엎은 그런 세상을 꿈꾸시지 않았나, 네, 생각하는 거죠.
이형락 씨는 천구백삼십일 년 경상북도 예천에서 태어나 서울 송도중학교 시절 민주학생연맹 활동을 펼쳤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에는 전국 노동조합협의회 결성에 참여하는 등 노동운동을 펼쳤고 천구백육십팔 년 칠월 남조선 해방전략당 사건으로 검거되어 한 달여에 걸친 갖은 고문과 조작으로 징역 십 년형을 선고받고 만기 출소했으나 보안관찰 대상자로 일거수일투족을 감시당하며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형락 씨가 고초를 겪은 남조선 해방전략당 사건은 무엇일까요?
최근 중앙정보부는 큰 규모의 북한 괴뢰 간첩단을 일망타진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괴뢰 간첩단은 이른바 무력 적화 통일을 위해 가칭 통일혁명당을 조직하고 대한민국에서의 기반 구축과 민중봉기를 획책, 우리나라의 지식층, 학생, 청년들을 꾀서 베트콩식 침투 공작을 준비하다가 일망타진된 것입니다. 김형욱 중앙정보부장은
대한민국 군경이 철통 같은 방위 태세에 있다는 것을 김일성이가 알도록 됐다는 게 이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번 사건의 관련자는 백오십팔 명, 칠십삼 명은
남조선 해방전략당 사건은 천구백육십팔 년 박정희 정권 시절 공산주의 혁명을 목적으로 하는 반국가 단체를 구성하고 천구백칠십 년 폭동을 일으키기 위해 예비 음모한 간첩 조작 사건입니다. 이 사건으로 권재혁, 이일재 등 열세 명이 국가보안법과 반공법 등의 위반으로 서울중앙정보부 대공분실에 불법 구금돼 삼 일에서 오십삼 일 동안 온갖 고문 등 인권유린을 당했습니다.
본부에서는 생포대 간첩 김신조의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남조선 해방전략당 사건이 발표될 당시 북한 무장부대 서른두 명이 박정희 대통령 암살을 목적으로 청와대 공격을 시도한 이른바 일이일 사태와 미 해군 정보수집함 푸에블로호가 북한으로 납치된 사건 등으로 인해 남북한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박정희가 이제 그 헌법에 따라서 두 번 대통령을 했는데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시점이니까 어 그거를 연장하기 위해서 삼선개헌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어떤 이 남북한의 위기를 고조시키면서 어, 반공 이데올로기를 통해서 그런 이 그런 어떤 체제를 이제 이 이제 통치 이데올로기로서 어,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어떤 것으로 간첩 사건을 조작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육십 년대 들어와서 끊임없이 이제 벌어지지 않습니까? 바로 이제 그런 시점에서 어, 이 남조선해방전략당 사건도 발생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른바 남조선 해방전략당 사건의 수괴로 지목돼 사형당한 권재혁 씨. 천구백오십 년 서울대학교 사회학과 졸업 후 서울과 부산세관 등에서 근무했습니다. 이후 미국으로 유학을 떠나 몬타나 주립대, 조지타운대, 오리건 대학 등에서 경제학 박사과정을 수료했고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군사정변 이후 학업을 중단하고 그해 십이월 귀국해 건국대학교와 육군사관학교에서 경제학을 강의했습니다. 이어 한국수산개발공사 영업책임자를 맡았고 국제참치 주식회사 한국책임자 등으로 재직하였습니다. 권재혁 씨는 사회의 변화와 발전을 추구하는 진보적인 지식인이자 경제학자로서 한국 경제의 실상과 불평등한 현실을 접하면서 한국 경제의 발전과 노동자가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던 중 민주복지사회를 지향하는 민주사회 동지회가 마련한 수산업 관련 세미나에서 노동운동가 이일재, 박점출 등과 첫 만남 이후 본격적으로 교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산개발공사가 해외와 관련된 업무가 마, 그 많은데 이제 영어에 능한 사람도 없고 하니까 외국에서 뭐 저 하여튼 그 손님들 오면은 장인이 모시고 통역 겸 뭐 해서 이제 그렇게 그 역할을 하셨는데, 그 역할을 하면서 이제 한국 경제에 대해서 실제 실상을 보시게 되고, 그 다음에 엄청난 불평등 현실, 아마 한국, 미국에 있을 때 좀 진보적인 경제학을 많이 겹, 그 접하시게 됐었던 것 같고, 그러면서 민주사회 동지회라는 그 오십 년대 말 육십 년대 초에 혁신운동을 하시던 분의 그 세미나가 있었는데, 그 세미나에 나가면서 거기서 발제를 하셨는데, 그 얘기를 듣고 뭐 일재 선생이라든가 박점출 선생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굉장히 참신하고 어, 그 새로운 이론이다 해서 만나서 이제 교류를 하게 되면서 이제 그, 그 교류를 했던 느슨한 모임이죠.
서울시 금천구. 이곳에서 남조선 해방전략당 사건의 피해자인 이강복 씨의 아들 이명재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요즘 해방기 아버지의 활동과 업적을 찾는데 힘을 쏟고 있는데요. 이강복 씨는 일제강점기 일본으로 건너가 와세다 대학교 정치경제학과에 입학 후 몸이 아파 중퇴했습니다. 건강을 회복한 후 경제적인 문제로 학업을 포기한 이강복 씨는 천구백삼십삼 년 십이월부터 일본 츠키치 소극장 단원이 돼 십여 년간 일본 연극계에서 활동했습니다. 그는 주로 효과를 담당했는데요. 츠키치 소극장은 일본 내 진보적인 연극 활동인 신극운동의 대표적인 극장이었습니다.
와시다 이 년 다니시다가 각기병 때문에 어, 중퇴를 하시고 아마 그 무렵에 축지소극장, 스키지 극장, 거기에 연극 당시 신협극단의 그 효과를 담당하시게 된 거예요.
천구백사십삼 년에 귀국한 이강복 씨는 극예술을 통해 무너진 민족혼을 부활시키려는 방안을 모색합니다. 해방 후 조선연극동맹 서기장을 맡아 현실 도피적인 신파 연극이 아닌 리얼리즘의 바탕을 둔 신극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조선 연극극단 창립, 창립 팜플렛
당시 신극운동은 제국주의, 봉건주의를 배척하고 새로운 민주주의 국가 건설을 위한 혁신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강복 씨는 천구백사십칠 년 조선연극동맹이 주관한 삼일운동 기념연극제에 태백산맥 등을 출품해 한 달 동안 공연했는데 약 사만 명이 관람했고 이후 전국 순회 공연을 펼쳐 십만여 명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그러나 이승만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진보적인 연극을 하는 사람들이 탄압받자 이강복 씨는 은둔 생활에 들어갔습니다.
연극 활동에 어, 하시다가 어, 이승만 씨 정, 저 정권이 수립되면서 어, 영, 자기 영유원들 검거 선풍이 일어나는 다음에 은둔 생활을 청, 전쟁 직후부터 이렇게 하게 되셨죠. 그런 은둔 생활을 하던 차였습니다. 육십팔 년 당시만 하더라도. 그래서 시골서 그렇게, 어, 어머님 교직 생활을 내조가 아닌 외조를 하다시피 하는 가운데 사건이 발발하게 됐습니다.
남조선 해방전략당 사건의 관련 인물 중 한 명인 이일재 씨. 대구 출신인 그는 이강복 씨의 조카로 대구를 중심으로 노동자가 주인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동운동에 평생을 헌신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제화공장, 화학공장 등의 노동 현장에 뛰어들었으며 천구백사십육 년 해방 이후 대구 지역 공장 자주관리 운동에 참여했고 조선노동조합 전국평의회 화학노동조합 대구시 지부 서기로 활동했습니다.
이후 천구백구십칠 년 민주노총 이 기 지도위원으로 선임되었고 이천이 년에는 전국 민주노동조합 총연맹 해고자 복직투쟁위원회 지도위원을 역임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부터 저희 어릴 때부터 자주 내용을 하시고 많은 토의를 하시고, 어, 중학교 공부 끝마치고 집에 들어가면 너구리 잡듯이 담, 담배 연기가 자욱하고 했는데, 아마 그 당시 시국상에서 대구 지방의 노동운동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토의하시고 하시는데, 두 분이 조카 삼촌이지만 그런 집안의 그 관계를 떠나서 많이 소통하시고, 그래서 이일재 형님이 아마 권재혁 선생님을 소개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이곳에서 남조선 해방전략당 사건의 또 다른 관련자인 김봉규 씨의 아들 김병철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김봉규 씨는 북한 출생으로 일제강점기 당시 항일운동을 벌였습니다. 일사후퇴 때 남한으로 내려와 서울 동대문구에 정착했는데요. 이후 노동운동을 하면서 권재혁 씨와 교류했습니다. 김봉규 씨는 넉넉하지 않은 가정 형편에도 인류애를 실천하며 자신과 가족보다는 가난한 사람들을 더 챙기고 생각하는 가슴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내일 아침 우리가 먹을 그 식량이 없어도 아버지는 일하시다가 돈이 좀 들어오시면은 그거 가지고 나가서 구두 닦는 애들 다 모아서 돈 다 나눠주고 뭐 가난한 사람들 다 나눠주고 이러시댔어요. 집에 들어오면 오면 한 입도 없이 들어오댔어요. 정말 아버님이 하고 싶은 일이 그의, 그 일이었는데 혁명이니 뭐 이런 걸 좋아하셨는데 난 차라리 늘 아버님한테도 아버님 살아계실 때 저희가 말씀드리는 건 이렇게 사시려면은 가족을 안 만드시고 혼자 사셔야 그게 맞으셨다라고 얘기를 하죠.
아버지는 권재혁 씨 집에서 모임을 할 때면 당시 아들인 김병철 씨도 데려가곤 했습니다. 오십여 년이 지났지만 아버지를 따라갔던 그 동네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권재혁 씨 사시던 동네가 있어요. 미아리 쪽에. 그 동네에서 권재혁 씨가 사셨는데 왜 가는지는 몰랐지만 아버님이 가실 때는 혼자 가시질 않았어요. 꼭 데리고 나를 딸랑딸랑 데리고 가서 그 동네에서 놀게끔 만들어 두시고 가서 이제 이제 모임을 아마 하시는 모양이 이제 친구분들이랑 앉아서 모임을 같이 하시고 그리고 나오시곤 하셨어요.
그렇다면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전국 단위에서 교류해온 이들은 어떤 세상을 꿈꿨을까요? 한 노동운동 전문가는 전략당 사건의 당사자들은 노동운동, 변혁운동, 민주화운동 등 다양한 성격의 운동을 전개하고자 했고 일제강점기부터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르기까지 현대사의 살아있는 증인이자 노동운동사의 한 흐름을 형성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하지만 당시 중앙정보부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중앙정보부는 천구백육십팔 년 칠월 말부터 권재혁, 이일재, 이강복, 이형락 등 열세 명을 강제 연행해 삼 일에서 오십삼 일간 불법 구금했습니다.
그 입구에 이제 집차가 한 대, 까만 집차가 한 대 들어와서는 집 쪽으로 오질 않고 거기다 차를 세우고 또 이제 내려서 집으로 걸어 들어왔어요. 한 세 명 정도 걸어 들어와서 아버지를 연행해서 가자고 그러고 모시고 가더라고요. 예, 가는데 뭐 그렇게 저항도 안 하시고 그냥 가셨어요.
최초의 아버지 기억은 아버지가 잡혀가던 날. 그건 그냥 사진처럼 그냥 뇌리에 콱 박힌 한낮에 잡혀가셨거든요. 대낮에.
공원으로 바뀐 이곳은 당시 중앙정보부가 온갖 고문과 구타, 잠 안 재우기 등 인권유린을 자행했던 곳입니다.
이곳은 일제강점기 조선총독부 관사, 광복 뒤 중앙정보부 안전기획부 육국이 있던 자리였습니다.
실체가 없는 사건을 간첩 사건으로 조작하기 위해 당시 최고 권력기관이었던 중앙정보부가 할 수 있는 것은 잔인한 인권유린뿐이었습니다. 사건 피해자 이일재 씨는 진실화해위원회 조사에서 수사관들은 조사 내용이 자기들의 의도대로 되지 않을 때마다 구타를 했고 그때 함께 연행된 분들 중 노중선이 고문으로 팔이 부러진 모습과 김봉규가 고문으로 겨우 걷는 모습, 그리고 본 사건의 주범격인 권재혁이 머리카락이 뽑히고 온 얼굴에 피멍이 든 모습을 봤다고 밝혔습니다.
내가 검사실에 있는데 그 맹마, 맹 맞아서 소리 지르면서 아야 아야 그런 게 사람이 아니라 김성이 소리 지르는 거 그렇게만 내 귀에 들리더라고요. 그거를 며칠 동안 들었죠.
그래서 내가 화장실에 갈 때도 만나고 만났는데 이렇게 이마에 혹이 두 개가 나오고 시커멓고 걸음도 제대로 못 걷고 참 불쌍해서 뭐 다 그냥 이렇게 이런 게 두 개 달린 걸 내가 봤어요.
진실화해위원회 조사에 따르면 당시 중앙정보부는 권재혁 등 열세 명을 검거해 수사하는 과정에서 남조선 해방전략당이라고 작명하고 내란을 예비 음모했다고 사건을 조작했습니다. 또한 새해 초 두 차례 모여 떡국을 먹고 당시 시국에 대해 이야기를 나눈 것뿐이었는데 그 모임을 이른바 반국가단체인 당을 창당하는 것으로 조작한 말도 안 되는 공작을 벌였습니다.
권재혁 선생이 이제 이 양반은 학자잖아요. 원래 미국에서 경제학을 공부한 원래 학자이고, 어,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어, 이제 한국의 그런 어떤 이 어떤 사회적 모순에 상당히 이제 분노하는 그러한 이제 분, 이제 그런 뜨거운 가슴을 가진 경제학자이고, 이제 이런 속에서, 어, 그분이 이제 미 발표 원고를 남기, 남긴 게 있는데, 그게 조선혁명 전략론이라고 하는 그런 그 원고고, 또 학술 이 카드에 그 카드에 메모 두 장을 남기는데 그 메모의 제목이 오늘의 정치 정세와 우리들의 혁명 과업이라는 그런 메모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개를 중앙정보부에서 증거로 이제 압수를 하고 조합을 해가지고 이름을 남조선 해방전략당 이렇게 이제 이름 붙였던 거죠.
진실화해위원회 조사에 따르면 중앙정보부가 친목 모임을 남조선 해방전략당이란 반국가단체로 조작한 것으로 판단되며 반국가단체 구성, 가입 내지 내란 예비 음모 등의 범죄 사실에 대한 증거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권재혁의 두 차례에 걸친 일본 방문은 군사기밀 탐지의 지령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업무상의 방문으로 판단되며 이명자로부터 받은 삼만 엔과 시계 등은 이명자의 친동생인 이형락에게 전달했음을 볼 때 혈육의 정으로 선물한 것으로 여겨진다고 밝혔습니다. 또 권재혁이 천구백육십칠 년과 천구백육십팔 년 두 차례에 걸친 일본 방문 동안 조선노동당 중앙위원 천만기와 천만기를 소개해준 한학수조차 만난 적이 없다는 권재혁의 진술은 신빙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정보부의 수사 결과대로 법원은 권재혁 사형, 이일재 무기징역, 이형락 이강복 징역 십 년 등을 선고했고 권재혁은 천구백육십구 년 구월 대법원에서 사형이 확정된 지 불과 두 달 만인 십일월 사일 사형이 집행됐습니다. 권재혁 씨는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는 순간에도 이 땅에서 야만의 시대가 끝나기를 염원했습니다.
당신네들 이런 짓 하지 말고 나, 나로다가 끝내, 나로서는지 끝내달라. 그렇게 얘기했대요. 그러더니 막내딸이 보고 싶, 막내딸한테 미안하다 그랬대. 그랬대.
경기도 양주에 있는 천주교 기름성당 묘원. 이곳에 이명재 씨는 아버지 이강복 씨를 모셨습니다. 사건 피해자 중 가장 고령으로 당시 거의 환갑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강복 씨는 징역 십 년을 선고받은 뒤 조사 과정에서 받은 온갖 고문의 후유증으로 힘든 감옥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이강복 씨는 대전교도소에서 병마와 싸우다 끝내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참 비참한 것이 그 대전교도소 그 세면대 위에다가 아버님의 죽음을 안치를 했는데 어, 따로 무슨 하다못해 나무 관짝이라도 좋으련만 그렇지 않고 그냥 비닐 포대에다가요 또 안치를 했는데 멀리서 보니까 피골이 상접하다는 말은 좀 사치스러운 표현이겠고요. 과연 이분이 제 아버님인가 눈을 의심할 정도로 그냥 뼈만 남아있는 얼굴 같은 데서는 뭐 이렇게 얼굴이 할 수 없는 그런 형태.
안타깝게도 이명재 씨는 아버지의 임종조차 지켜보지 못했고 아버지와 함께 수감 생활을 한 수형인한테 아버지의 마지막 말을 전해들을 수 있었습니다. 풀잎도 꽃잎도 어버이 없이 살듯이 애비가 없어도 굳게 자활해 살아라. 자식들은 아버지의 유언을 잊지 않기 위해 비석에 고이 새겼습니다. 하지만 이명재 씨는 아버지가 대전교도소에서 병마와 싸우고 있을 때 형 집행정지가 받아들여지지 않은 이유를 지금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실정법에 분명히 형집행정지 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가족들이 한 것이 아니고 관할 교도소장이 관할 검찰청에 요청을 했는데 그것이 의도적으로 그냥 죽으라는 소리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버님에 대한 국가폭력 차원에서 말하자면 두 번 죽인 건 다름없다.
지난 이천구 년 진실화해위원회는 당시 중앙정보부가 권재혁, 이일재 등 열세 명을 검거해 반국가단체로 조작한 사실을 확인하고 진실 규명했습니다. 또한 피해자와 가족의 피해와 명예를 회복시키기 위한 재심 등 상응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권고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법원은 재심 판결에서 남조선 해방전략당 사건 피해자들에게 무죄를 선고해 피해자들은 사건 발생 거의 오십 년 만에 간첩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권재혁 선생님의 삶과 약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은 천구백이십오 년 경남 산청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분의 부친은 민족의식이 강한 분으로 삼일운동 때 일제에 항거했으며